안녕하십니까. 오늘은 HLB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계속 바닥을 향해서 가고 있죠. 지금 31,250원 이렇게. 근데 여기서 호가 단위를 보면 지금 물량이 상당히 많이 지금 깔아져 있어요. 보면은 지금 이게 굉장히 좀 안 좋게 또 보일 수도 있어요. 막 3,000주, 뭐 18,000주 뭐 이렇게 깔려 있다는 것은 이 물량이 굉장히 많다. 이 주식수가 상당히 많다. 1억 2천만 주 정도. 근데 오늘 좀 한번 제가 뉴스를 한번 봐봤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또 어떠한 문제가 나오냐면 이렇게 계속 계열 회사에 대한 전환사채가 또 나와요. 이게 전환사채가 75억 정도 나온다. 이 기업을 가지고 계속 전환사채 이런 거는 2년, 3년 안에 돈을 갚아야 되거든요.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히려 뭐 JP모간 이런 쪽에서는 주식을 계속 매도하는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모건 스탠리 쪽에도 지금 조금 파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게 과연 좋게는 보이지 않죠. 자, 이렇게 어떠한 효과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아예 HLB를 건들지도 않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럼 JP모간 서울 쪽에서 많이 지금 HLB를 건들고 있다. 이렇게 어떠한 효과가 안 보이고 있어요. 확실한 효과가. 지금 또 효율적이지도 않고. 자, 이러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되죠? 심리적으로 위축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제 가오가 안 쓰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고 뭐 프리 캐시가 아닌 거의 다 뭐 대출을 받아서 또 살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리고 쌈짓돈으로 또 살 가능성도 많고. 자, 이러다 보니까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싶어도 오늘도 꾹꾹 참고 주식을 또 매수했죠. 아, 저도 오늘 또 이 HLB에 대해서 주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또 한 주 정도를 일단 매수를 했어요. 31,250원. 아, 이 정도 가격대면은 유상증자 등등 해서 전환사채 등등 해서 이 가격대는 세력들이 좀 지켜주지 않을까. 그래서 이 3만원대에서 한번 한 주를 한번 매수해 봤기 때문에 아, 주식 한 주만 갖고 있어도 주주총회에 참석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HLB가 계열회사에 대해서 계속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고 그 다음에 유상증자를 발행을 하고 계속 현금을 모아가고 있어요. 그 현금을 어디다 투자하죠? 미국에다가 계속 투자를 하고 있어요. FDA에다가. 그건 바로 리보세라닙이 항서제약하고 어떠한 큰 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 CF에서도 대한민국에서도 국내에서도 일단 HLB에 대한 호재가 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브랜드 가치를 좀 높여보자. 그러니까 CF 찍는데도 돈이 꽤 많이 들어갈 거예요. 요즘은 뭐 20억, 30억씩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만한 금액은 아니에요. CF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HLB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서 국내에서 리보세라닙이라는 것을 판매하게 되고 결국은 중국, 유럽으로 가기 위한 어떠한 발판이 되기 위해서는 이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바로 전환사채, 뭐 유상증자 이런 걸 인해서 현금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현금화가 없으면은 기업이 돌아갈 수가 없어요. 자, 저도 HLB의 주주로서 자, 외국인의 한 5개월 정도는 계속 빠지고 있어요. 지금 13.48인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주식이 조금 많이 빠졌어요. 지금 의외로. 자, 그리고 공매도 수량은 계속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신용잔고도 계속 박스권에 지금 움직이고 있네요. 자, 이게 지금 HLB가 어느 정도 반등을 줘야 되는데 일단 일봉 차트보다 주봉 차트는 쌍바닥을 한번 찍었어요. 이렇게 한 1년 가까이 돼가네요. 근데 거래량은 잠깐 바닥에. 지금 이 타이밍에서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계속 시간을 봐야 돼요. 시간과 이 공매도 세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타이밍에. 자, 그리고 외국인이 거의 다 건들지를 않고 있어요. 지금 HLB에 대해서 강력한 호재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상당히 많이 하방을 하고 있다. 바닥을 향해 가고 있다. 근데 주봉에서 보면 반가운 소식이 있죠. 양봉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바이오 종목을 좀 매수했을 때는 바이오가 뭡니까? 이 부품 꿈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뭐 버블, 뭐 거품보다는 그래도 어떠한 희망이 꿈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 꿈에 의해서 주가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시총이 한 3조 8천억 정도, 어마어마한 큰 금액이에요. 이 금액이. 자, 그리고 소액주주가 한 12만 명 정도 가지고 있는 걸로 봤을 때는 개인 투자 국내에서는 한 10만 명 정도 있겠죠. 우리가 조금 인간으로서의 이 좀 도도함이 좀 있어야 돼요. 너무 이렇게 뭐 어깨가 쭉 처져 있고 저처럼 어깨가 처져 있으면 안 된다. 어깨를 좀 쭉 펴고 좀 가오 있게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급증이 오면 이런 거는 바로 그냥 전량 매도 치는 거예요. 결국 손실 보고 손절치고 나가는 거죠. 네, 이런 거는 이 호재가 나올 때까지 자기가 산 가격대가 대부분 어딘가를 봐야 돼요. 지금 거의 다 뭐 한 38,000원 아래에서 매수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보면은 38,000원에서 42,000원에 매수하신 분들이 거의 막 7, 80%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나니까 가감히 던지는 거예요. 근데 3만원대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떤 효과가 나오죠? 한 38,000원만 가도 20, 30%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또 던질 가능성이 있다. 이 기간이 언제 나오겠냐는 거죠. 거의 다 뭐 한 6개월에서 한 8개월 정도만 기다리면 또 38,000원이 또 와요. 그냥 한번 20%는 일단 예약해 놓은 거죠. 수익률을. 그것은 내년 1월 달이니까 뭐 한 6개월 정도만 기다리면 되겠죠. 그럼 미국에서 뭐 좋은 소식이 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어떠한 또 그쪽에서 미국에서도 계속 작업을 해줘야 이게 또 바이오나 이런 것들이 형성이 되거든요. 우리가 뭐 어떤 암이 걸렸을 때 두 달이고 석 달이고 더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 계속 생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바이오 회사들이 지금 연구 개발이 상당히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동아제약 같은 경우는 연구 인력만 한 500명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매출액이 많아도 영업이익이 잘 안 나와요. 그 사람들 인건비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자, HLB도 지금 연구 인력 쪽이 굉장히 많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계속 뭐 계열 회사는 뭐 전환사채 이렇게 만들고 있지만은 투명 경영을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HLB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봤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확실한 이 메리트가 없다. 모멘텀을 좀 바꿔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리보세라닙 이게 하나밖에 없다. 그나마 운이 좋은 게 중국 항서제약하고 뭔가 협업을 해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또 가오가 살죠. 사람이라는 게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절대. 그렇기 때문에 좀 가오 있게 도도하게 이렇게 좀 움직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HLB에 대해서 분석해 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